안녕하세요. 한양건축평생교육원입니다. 오늘은 비전공자가 건축기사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기사 자격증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격 명칭은 건축기사이며 국토교통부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 시험입니다. 건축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축 관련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졸업자는 누구나 건축기사에 응시할 수가 있으며 영문과나 경영과 같은 비전공자는 건축시험에 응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비전공자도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건축공학사를 취득할 수 있고 학사를 취득한 후에는 건축기사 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학점은행제로 건축공학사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대졸자인 경우에는 교양 학점은 이수하실 필요가 없고 전공 사십팔 학점이 필요하며 일반적으로 두 학기면 학사 취득이 가능하지만 이 방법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졸자인 경우에는 교양 학점이 없기 때문에 팔십 학점을 이수하셔야 하며 전공도 육십 학점 이수하셔야 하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세 학기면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학점은 어떻게 모을 수 있을까요? 우선은 수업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학점을 이수하실 수 있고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도 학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또한 교양 학점 같은 경우에는 독학사 시험을 통해서 교양 학점을 이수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학습자의 상황과 목표가 모두 다르므로 학점은행제 규정에 맞는 학습 계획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한 건축 특성화 평생교육원이 있는데요. 건축공학과 토목공학을 승인받은 국내 유일의 평생교육원인 한양건축평생교육원에서 건축기사 시험 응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보시고 건축공학 학사를 취득할 수 있는 기관이 한양건축평생교육원 한 곳인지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교육훈련기관 조회 메뉴를 선택하신 다음 평생교육시설을 유형으로 선택하시고 건축공학 전공을 선택하신 다음 검색을 누르시면 한양건축평생교육원 한 곳만 나옵니다. 또한 유형을 원격교육으로 선택하신 다음 검색을 누르시면 실제 기관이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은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원격 평생교육원을 많이들 선호하시는데요.
네이버에 접속하셔서 학점은행제 건축공학 검색해보시면 많은 블로그나 카페 글들이 나옵니다. 이 글들의 내용을 보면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로 학사 취득이 가능하고 진흥원에서 승인받은 기관이며 몰아듣거나 끊어듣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전문 컨설턴트가 상담을 해주기 때문에 안심하라고 하고 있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전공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흥원에 승인받은 기관은 현재 없으며 오프라인 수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몰아듣거나 끊어들을 수 없습니다. 또한 전문 컨설팅 업체라고 홍보를 하거나 컨설턴트라고 홍보하시는 분들은 평생교육원 직원이 아닐 수 있으며 평생교육원에서 수강생 대리 모집은 명확하게 평생교육진흥원 규정 위반입니다. 결국 교양학점은 온라인으로 이수가 가능하나 전공학점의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만 학점 이수가 가능하다는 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이 학점은행제의 학습 플랜을 스스로 짜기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한양건축평생교육원에서는 전화나 문자로 무료 학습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건축공학사 취득을 희망하신다면 지금 전화나 문자로 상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